정말 잘 지냈어?
전화 받은 사람 손 들어봐.
네, 저. 네, 뭐 그 뭐 챌린지 같은 거.
아니, 본인이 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 내가 했는데 하기는.
진짜 범사가 진짜 무표정으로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음악이 네, 탕후루 음악입니다.
용당 FC한테 아쉽게 패했죠.
첫 번째 골. 아, 어쩌다 뉴벤져스 첫 실.
내가 일단 너희들의 생각을 좀 궁금한 게 본인 생각할 때 무엇 때문에 우리 팀이 졌을 것 같다. 너.
제가 그 세트피스 상황에.
근데 곽범이 또 계속 근질근질 막.
아니야, 난 없어.
네가 목소리를 높여 임마.
세트피스 상황에서 그 맨투맨을 하는 상황에서 제가 좀
지키는 축구를 저희가 처음 상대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 템포에 말려 들어간 게 아닌가.
네. 자, 그럼 비디오 보면서 얘기하자.
네.
니네 둘이 문제자 뭐냐? 한번 제껴놓고서 기다려. 돌파했으면 그 다음이 돌파한 다음에 제일 중요하지.
네.
여기 내줬으면 다른 상황 봐. 소리를 쳐야 된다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오늘도 이렇게
맞아. 섞어가면서.
그래서 항상 주의를 미리 봐놓으라는 거야. 계속 계속 가는 거야. 계속 몸싸움하면서.
여기서 끄는 게.
받는 척 하면서 뛰어. 리턴 줄 걸 리턴 하면서 도는 거야.
자기 앞으로 오는 걸 못 막겠어? 동현아?
무조건 막죠.
여기는 그냥 오면 막잖아. 누구야? 또 만들어서 패스하면 되잖아. 네. 급해.
자, 코너킥. 반대쪽 넘어가네.
저분이 헤딩했어?
아니 뭐 씨름 아니야?
근데 힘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아니지.
근데
맨날 잡아야지.
자, 들어가면
동현이도 마찬가지. 필드 선수들이 못 봐서 이거를 놓칠 수도 있는데 비어 있으면 얘기를 해서 잡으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고.
네네. 네.
지금 정해줄 수 그럼 들어가서 빨리빨리 야,
나가지 말라 했어. 나가는 거 아니야 저기서.
그래요? 딱 잡고 나머지는 포지션.
절대. 저 작은 박스도 나가지 말라 했어. 6경기 중에 최악의 경기야, 최악의 경기.
어, 뭐야, 이걸로 끝났어?
뭐 어떻게 하자고 투톱을 얘기해봐. 예? 어떻게 하자고. 일단은 뭐 맞아, 나의 실수도 있어. 찬스가 많은데 우리가 놓친 거야. 우리 잘못이. 자, 보니까 어때?
패스하고 움직여야겠다. 네.
자, 용당 FC 첫 번째 쪽 넘어가네. 아, 골입니다.
자, 용당 FC 꼭 이겨야 되는.
역습에 대비만 하면 돼. 별거 없어.
저 질문 하나 있어요. 사이드에서 1대1 돌파를 성공했을 때 제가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어떤 건가요?
그게 cutback이 끊기면 역습할 때 되게 치명적이야. 범석아.
네.
말 좀 많이 하자. 말 한마디가 진짜 빠른 판단으로 끊을 수가 있어.
조축 탑백 정복 6연승을 달리던 어쩌다 뉴벤져스가 지난주 처음으로 패배를 기록해 대원 키퍼가 지킵니다. 수비는
그래서 임하는 각오가 좀 남다르고요.
사실은 뭐 지난 경기는
20개예요 우리가.
네.
그런데 그중에서도 골을 하나도 못 기록했다는 거.
네.
오늘 경기에 있어서만큼은 다양하게 좀 더 cutback뿐만 아니고 크로스의 대경 라인에서 좀 더 집중도가 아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해줬다면 오늘은 전반 시작한
네. 일단 선취골이 중요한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네, 선취골이 일찍 터지면서 경기를 좀 쉽게 풀어갈 수 있겠는데요.
계속 밀어붙일 겁니다.
반대 넓게 있다! 넓게! Good!
나오는 용당 FC 왼쪽 공간이 비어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이거 무서워요.
반대. 자, 임재영 선수입니다. 임재영 파고듭니다. 슛! 방태훈 키퍼 맞고 코너킥입니다.
소리 아 잡았어요. 태훈 좋아, 태훈 좋아.
지금도 확실히
밀고 들어와서 그냥 혼자서 때렸어요.
용당 FC 코너킥 찬스를 가져갑니다. 아, 이거 위험한데요.
멘트 잡아야 돼.
코너킥 짧게 갑니다. 걸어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롱 하자, long, long, long. 태규야, 롱.
롱이야, 롱이래, 롱이래, 롱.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파울하지 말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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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네. 자, 스로인 길게.
합시다. 처리.
흘려주고 가야죠.
경기에서 이 하민철 선수가 헤딩.
안전하게, 안전하게. 앞으로, 앞으로. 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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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거.
민호 클리어, 클리어.
아웃시켜.
오, 개인기 좋아요. 아, 넘어집니다.
끌었어, 끌었어.
불면할게요, 불면할게요, 불면할게요.
종호야, 태훈이랑 소통하라고.
범석이 형까지, 범석이 형까지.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직접 찬다, 이거 직접 찬다.
좀 더 왼쪽.
저 아마 굉장히 효과적일 거예요.
직접 찬다, 이거 직접.
아, 굉장히 우리에게는 위험한 위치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econd ball. Second ball. 태훈아, 가볍게. 잠깐만, 나 여기 있을게. 가볍게 넘길 거야, 태훈아.
아, 밑에 눕네.
자, 양태규. 양태규 슛!
Good!
올려야죠.
황현수가 다시 올려줍니다. 방태훈.
좋아요.
아, 우리의 방태훈. 아, 잘했어요. 자, 방금 그 슛이 머리에 맞았는데요.
네네. 자, 확실히 지금 우리 선수들이 볼을 무서워하지 않고 잘 헤딩으로 잘 마무리했어요.
강현석이 열심히 따라갑니다.
킵 여유 여유.
자, 그러나 발빠른 박준영.
준범이 준범이 준범이. 준범아.
쉽게 뿌려줘야죠.
네.
네.
자, 지금 이제 전반전 이제 5분 정도 남아 있는 상황인데. 아.
자, 하민철 선수 측면 조심해야 돼.
네. 자, 하민철 슛!
측면 조심해야죠. 측면. 아, 다행이에요.
아, 계속이에요, 계속.
자, 계속 진행됩니다. 하민철! 자, 키퍼 잘 잡았습니다.
야, 하민철 선수 있네요, 역시.
네.
확실히 뭐 스피드도 있지만 골 결정력, 슈팅, 임팩트가 아주 좋은 선수예요.
아, 용당의 그 황희찬이라는 별명인데 진짜 황희찬 선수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오! 오! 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라인이 무너졌어요, 지금.
저기 완전 흔들리지 지금.
네. 그 하던 게 안 돼, 지금 상대가.
야, 이거 먹어야지. 드리블 성공하지.
오케이. 가보자.
가장 방심하면 안 되는 점수예요, 지금.
맞아. 맞아, 진짜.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아주 좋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 양태규.
Nice, nice.
아, 후반.
헤헤헤헤. 멘트 멘트 멘트.
전반전.
자, 우리 선수들.
네. 자, 코너킥 붙여줍니다. 방태훈.
아, 방태훈 선수가 이 공중볼이 참 좋아요.
네.
예, 캐치 잘하죠.
자, 방태훈 키퍼 아직까지는 좀 안정적으로 경기 운영 잘해주고 있죠.
네.
항상 안정환 감독이 선수들에게 좀 많이 강조하잖아요.
네.
네, 정말 중요하게 잘 고비를 넘겨야 됩니다.
네. 자, 지난주에 골 넣었던 하민철 다시 리턴 이어받습니다. 꺾어주고, 아, 수비 맞고.
현석이.
오, 골킥입니다.
사실 원투 받는 상황이 빠른 40번의 하민철 선수가 지금 후반 들어 안쪽이에요.
그래야 됩니다.
슛! 오, 옆그물 맞았습니다.
종우 벌려.
네, 후반 들어와서는 용당FC 선수들이 확실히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고.
네, 날카로워요.
사이드.
네.
이게 보니까 결정적일 때 침착하고 그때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덤더 한 번에.
네.
선수들이.
네.
자,
노린 거거든요.
하민철입니다. 하민철.
이거 노린 거예요.
하민철 반대쪽 보고 하민철 그대로 갑니다. 하민철, 위험합니다. 슛, 슛. 아, 키퍼 선방 방태훈.
예, 위험합니다.
자, 가운데 양태규 뺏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뭐 지금 후방에서 볼을 좀 돌리면서 상대를
지연만 시켜줘. 붙어줘, 붙어줘.
자, 좁혀 들어갑니다.
안쪽 조심해야 돼. 안쪽 조심해야 돼.
자, 접고 아! 펀칭 방태훈.
방태훈 나이스.
야, 방태훈. 예, 오늘 뭐 여러 개 막아내고 있습니다.
방태훈 제대로입니다.
네.
태훈이 형!
네요.
맞습니다. 아, 이석찬.
무실점, 무실점!
정면 돌파 가운데 줍니다. 양태규입니다. 양태규 접고 양태규 슛!
막아야 되는데.
막았어, 막았어. 다시 슛!
막았어, 올려, 올려.
막았어. 실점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박수 쳐주고 싶어요, 진짜.
아, 양태규 왼발이 골포스트 맞았죠?
지금 방금 이거를 막네요. 골대 맞고 나오고.
네. 자, 하민철. 자, 측면에 다시 올려주고 헤딩, 헤딩.
끝까지 해야죠, 끝까지 해야죠, 끝까지 해야죠.
자, 실점 없이. 네. 양태규 잡고 양태규 슛!
안 된다.
아, 또 막았어요. 또 막았습니다.
와, 양태규 선수가 들어.
당장 가!
이거 완전히 접었는데.
지금 뭐 두 번을.
하고 있습니다.
형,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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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99번!
자, 지금 27번
네.
예, 조진세.
양태규 선수.
양태규, 자, 밀어주고 슛! 아, 걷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좀 집중력 잃지 않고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무실점으로 끝나는 게 좋죠. 네네.
잘했다. 벤져스 집중! 집중해야 돼! 멘트 잡아야 돼! 멘트 잡아야 돼! 가운데 비잖아!
이게 마지막 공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코너킥 올려줍니다. 용당의 푸시 뒤에서 헤딩! 결국 넣습니다.
와, 멋있네요.
세트 플레이.
팀이 멋있어요, 용당.
네.
보세요. 같이 조금 더 들어가는 양준모 선수 같이 떠줘야죠. 좀 더 떴더라도. 네.
네.
너무 프리로 왔어요.
잘하는 팀이에요.
너무 편하게 왔어요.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정말 잘하는 팀인데.
뒤에서부터 와서 그냥 찍어버리는 거거든요. 아.
야, 박수 한번 쳐.
와, 4개?
야, 범이야, 왜?
예? 딱 5분만 더 있었으면 아, 오늘 해볼만 했는데요.
범수. 야, 크게 질러. 공바 크게 지르고 석찬 이름 크게 부르고. 여기는 먼저 축구를 했잖아. 실력이 자꾸 이제 경험을 쌓으면. 자, 6대1. 여러분. 6대. 자, 다음 주에 만납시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도 잘 늘어나요.
아, 팽팽한데 말이죠. 전쟁이야, 전쟁, 전쟁.
지지 마, 지지 마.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인.